경제 5단체장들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사면을 요청했고요. 또 어제 대정부 질문 답변에서 총리 대행으로서 사면을 건의했다고 답변하셨습니다.
경제부총리로서 경제 관련 간담회에서 나온 얘기를 제가 전달해 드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과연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될 만큼 위법한 짓을 저질렀는지, 사법 처리되어서 징역형에 벌금에 추징금을 내야 할 정도로 범죄를 저질렀는지 보통의 상식을 가진 저로서는 이해하기 힘듭니다. 지금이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을 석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?
저는 대통령 고유 권한 사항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판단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